250엔. 아, 그러고 보니까 맨날 교통카드 찍고 타서 이거 처음 사본다. 그치?
日本語も大丈夫です。
<laughs> 몰라? 근데 이게 그렇게 맛있대.
맛있어 보여. 뭔가 약간 그거 같지 않아? 일본풍 물회.
약간 된장 맛이 나네요, 소스. 저 밥도 그냥 따로 먹어도 맛있을걸요?
어, 밥도 오카와리래. 나는 끝났어, 내 사진은 신경을 다 했어.
<laughs> 아, 맛있겠다.
지금 계속 먹어버려서 너무 안 이쁘더라.
와, 이게 진짜 맛있어.
살짝 살짝 불랑 맛 나요. 너 좋아할 것 같아.
약간
뭔가 되게 고소할 것 같은 맛. 와, 이거 너무 맛있다, 이거 양념.
꼴꼴꼴꼴꼴꼴.
와, 네.
스톱 해줘.
스톱. 감사합니다. 접시도 너무 귀엽다.
오지게 오지게 때려박음.
와라비모찌 진짜 좋아하는데.
누나 한국 언제 가요, 누나도?
와라비모찌.
나 비행기 티켓도 안 끊었어. 아직 그 타치아이 그 날짜도 안 정했어. 그냥
아. 와, 이거 미쳤어. 너무 예쁘다.
근데 대나무 숲 지난 것 같은데? 다 외국인이야.
아, 너무 예쁘다.
아, 그래 진짜 외국 같다. 사람이 많아도 흉내는 되는구나. 젊은이들이 이런 스타일을 많이 입더라.
좀 무서운데?
조금 무섭지만.
<laughs>
음.
델리만주가 훨씬 맛있긴 한데.
아싸벼.
아싸벼.
아니,
와, 3명이서 4개 실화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유바치즈지.
드디어.
한 입을 먹어보나요? 길에서 먹네, 우리.
아, 맛있다.
야, 이게 훨씬 맛있어.
와, 미쳤다.
하나도 안 짜고 엄청 고소하네.
일본에 있어서 이게 짠 거라고 안 느낀 걸 수도, 못 느낀 걸 수도.
그럴 수도.
와, 맛있다.
나 언니한테 자랑해야지.
그 치즈가 사이사이 다 박혀있어.
한국에다 팔아야 되겠다.
맛있다.
근데 샤르니
몽키파크를 가보네.
내가 원숭이가 됐어.
나는 올라가는 건 괜찮은데 내려가는 게 무서워.
<laughs> 우와. 아, 그래요? 계단 너무 많아.
했나봐 엄마 머쓱하다.
<laughs> 와, 쟤 진짜 귀엽다.
표정 봐.
조만하네.
엄마가 풀 골라주고 있어.
어.
저기도 가보고 싶어.
저거 교토타워래 저기가.
대박. 저거 교토타워 보여.
와, 미쳤다.
저기.
저 강도 미쳤다, 강뷰. 와, 이것마저도 저 약간 낡은 저것도 너무 느낌 있다.
와, 너무 예뻐. 진짜.
너무 예쁘다.
아, 내 허벅지 아프겠다.
와. 어. 맛있을라나?
맛없다 이거.
맛없어?
뭐였지, 근데? 스파클링.
와, 타르트가 뭐 한 세네 번 먹으면 없어지겠어.
이거
<laughs> 제발.
오, 되게 예쁘다.
음.
맛있겠다.
슬리퍼.
근데 이걸 교토 와서 먹을 줄 몰랐어요.
어,
우메다에 있었는데.
배인가? 저 하얀 거?
짠. 그리고 이걸 <laughs> 술.
짠.
짠.
<laughs>
좋아요, 구독 버튼.
하나 들고 가겠어요.
와, 진짜 미쳤다. 우와.
이런 것도 이 소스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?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?
응. 맛있겠죠?
개맛있는데?
진짜?
좋아요? 응.
완전 야들야들해 보여.
너무 맛있어.
대만족. 나만 모르는 거야? 너?
누나가 영화를 안 보니까.
위대한 개츠비. <laughs>
와, 맛있겠다.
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이게 뭐야? 근데 안에 들은 게?
누나 얼굴.
그냥 약간 샤브샤브 느낌의 모츠가 들어간 듯한 느낌?
이 과일 든 거를 사면은 기계에 넣으면 갈아줘. 과일 스무디로.
우와.
우와. 오케이.
보탄으로 50대 크다사인데. 오케이. 찍어. 여기 사람 있을지도 몰라 안에.
<laughs>
농철 그것처럼.
아, 무한도전?
돈을 넣어주십시오.
우와, 우와, 우와.
CCTV 있어도 안 걸릴 거니까.
그래.
알고
늦게 왔더니 조금 나가버렸잖아. 와, 이거 맛있겠는데, 빵이?
이치즈쿠 빵 있나 봐 한번
이치즈쿠, 오케이. 와, 귀엽다. 포켓몬이 몇 세대까지 있는 거야, 이게? 너무 귀여운데, 이거? 키홀더? 귀엽다, 이거. 528엔이야. 어때, 2000엔. 이걸 다시 사게 될 줄이야. 와, 새 거다.